겨울 웨딩의 스타트를 끄는 스타는 일 세대 아이돌 출신 연기자 서지영과 훈남 배우 마르코.
좋아서 좀 떨렸어요.
서지영은 명문대 출신의 금융가와 마르코는 프로골퍼 안시현과 백년가약을 맺었다. 그리고 지난주엔 박시연이 네 살 연상의 회사원과 결혼해 품절녀 대열에 합류. 국민 아이돌 지오디 출신 김태우는 한 살 연하의 연구원과 열애 끝에 십이월 이십육일 결혼. 결혼 오 개월 후인 내년 오월 아빠곰이 될 예정.
오, 대박! 대박! 대박입니다, 진짜.
그리고 십이월 삼일 재벌가의 며느리가 될 최정윤. 결혼 비용이 무려 일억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무언가 달라도 다른 스타의 결혼. 그렇다면 최근 오 년간 어떤 스타의 결혼 비용이 가장 많이 들었으며 결혼 후 가장 빨리 부모가 된 스타는 누구일까? 지금부터 스타 결혼에 관련된 모든 순위가 잠금 해제된다. 스타의 결혼 이색 차트 베스트 오.
내 심장이다. 지금부터 내는 네가 숨을 쉬라 하면 쉬고 멈추라 하면 멈춘다.
한 번뿐인 결혼, 결혼 비용을 아낌없이 쏟은 스타 베스트 오. 오 위, 일억 오천만 원을 쓴 윤태영, 임유진.
축의금은 안 받습니다. 축의금 안 받습니다. 예, 방명록. 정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결혼식. 정말 정말. 아, 축의금을 안 받습니까? 아, 이거 더 묻었네. 더 묻었어요.
지난 이천칠 년 결혼한 윤태영, 임유진 부부. 축의금과 화환을 전혀 받지 않고 결혼식에 온 하객들을 마음대로 대접. 역시 재력가 집안은 달라도 다르다.
축하드려요. 와, 축하드립니다.
예물과 드레스만 무려 일억 칠천만 원. 김희선이 사 위. 세계 커플 장동건, 고소영이 이억으로 삼 위. 이 위는 이억 삼천만 원이 든 정준호, 이하정 부부.
더 많은 뉴스를 원한다면 go to enews twenty-four dot net.